정부가 청년층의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 도입한 청년 도약계좌가 오는 팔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신규 가입 신청을 받습니다. 서민금융진흥원은 이십팔 일 이 같은 사실을 알리며 신청은 각 취급은행의 모바일 앱을 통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접수 기간은 총 십 영업일로 청년층의 자발적 저축을 유도하는 취지에서 운영됩니다. 청년도약계좌는 정부가 청년의 납입액에 비례하여 정부 기여금을 추가로 지원하는 구조입니다. 만기 오 년 상품으로 매달 최대 칠십만 원까지 자유롭게 납입할 수 있으며 이자, 지원금, 비과세 혜택을 포함해 실질 수익률은 최대 연 구 년 오십사 퍼센트에 달합니다. 특히 소득이 낮을수록 정부 지원금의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청년일수록 더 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계좌 개설 일정 및 참여 은행은? 신청 후 가입 요건 검토를 거쳐 계좌 개설이 진행되며 일 인 가구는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 사이에, 이 인 이상 가구는 구월 일일부터 십이일 사이에 계좌 개설이 가능합니다. 계좌 개설은 영업일에만 가능하므로 주말이나 공휴일은 제외됩니다. 신청 열기 뜨겁다. 이십이만 명 이상 이미 계좌 개설. 서민금융진흥원에 따르면 지난 칠월 일부터 십일일 진행된 신청 기간 동안 십육만 팔천 명이 신청했으며 누적 신청자는 삼백사십삼만 구천 명에 달합니다. 이 중 이백이십만 이천 명은 실제 계좌를 개설해 저축을 시작했습니다. 추가 혜택도 풍성! 부분 인출 신용 점수 가점까지 청년 도약 계좌를 이 년 이상 유지한 가입자에게는 다양한 추가 혜택도 주어집니다. 국민의소리 박유리 기자였습니다.